안녕하십니까, 형암입니다. 한파가 몰려와서 새벽 내내 눈발이 날리고 있습니다. 자, 그럼 형암살롱 두 번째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저를 생각지도 못한 명리학 공부의 길로 이끈 첫 번째 운명의 계기가 된 조용원 선생의 사주 명리학 이야기를 보면 구십사 페이지에서 백십오 페이지까지 동의 수세보원의 주석서를 집필한 저명한 한의사로 세상에 널리 알려진 두암 한동석 선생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두암 선생은 우주 변화의 원리라는 역저를 통해 오행사상의 독보적인 해석을 세상에 내놓은 분으로 더욱 유명한 분입니다. 이 책은 한의학을 공부하시는 분들에게는 필독서로 정평이 나 있는 책이라 하는데, 이 역작에 대해 조용원 선생은 다음과 같이 극찬을 아끼지 않습니다. 근래에 한, 중, 일, 삼국 중에서 오행에 대한 이해를 오늘의 맥락에서 이처럼 확실하게 해낸 인물은 없는 것 같다. 중국 수나라 소길이란 인물이 오행대의를 쓴 이래 오행에 대한 역작이 바로 한국의 한동석이 저술한 우주변화의 원리다. 한국에서 인물이 나온 셈이다. 이 책은 중국이나 일본의 연구자들도 공부해야 할 명저다. 굳이 저 같은 삼류 얼치기의 찬사를 더하지 않더라도 출간 이후 꾸준히 스테디셀러의 위치를 점하고 있는 것만으로도 조용원 선생의 평가는 지극히 온당하다 하겠습니다. 두암 선생은 사진만으로 배워도 모던하면서도 단아한 선비의 풍모와 정갈한 선풍의 아우라를 동시에 뿜어내고 있는데, 황제내경 운기편을 무려 일만 독을 해낸 엄청난 집중력의 소유자로 소문이 자자했다 합니다. 작고하시기 전 천구백육십 년대 중반 한의원이 있던 인사동 골목길을 혼자 중얼거리며 걷는 선생의 모습이 수시로 목격되었고, 모르는 사람이 보면 미친 사람이라 오인할 정도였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삼천독을 목표로 했으나 신통치 않아 다시 육천독, 구천독에 이르렀는데 구천독에 이르니 약간 보이더라고 두암 선생이 수레했다 합니다. 이를 조용원 선생은 사지 사지 귀신통지 몽중일여라는 비유를 들어 기술하고 있는데, 두암 선생처럼 어느 한 분야에서 일가를 이루거나 한 소식하려면 미치지 않고서는 근처에도 가기 힘들다는 평범한 진리를 다시금 가슴에 새기지 않을 수 없는 뼈저린 일화라고 생각합니다. 두암 선생은 우주 변화의 원리를 집필하면서 정역사상의 발원지인 계룡산을 자주 찾았다 하는데, 선생은 본업인 한의사보다 예언가적 면모로 더욱 유명한 분입니다. 본격적으로 선생이 남긴 예언들을 소개해보자면, 첫 번째, 이기붕 집안은 총에 맞아 죽는다. 이 부분은 조용원 선생의 책에 나온 원문 그대로를 옮긴 것인데, 제가 알기로 이기붕 일가는 사일구 당시 양아들에 의해 강제 자살을 당했다고 알고 있었습니다만, 최근 윤 대통령 체포영장 집행 정국과 관련하여 유튜브 방송에서 한 패널이 이기붕 일가는 경호원들이 쏘아 죽였을 개연성도 있지 않나 라는 취지의 발언을 듣고 두암 선생의 예언과 비교하여 깜짝 놀랐습니다. 두 번째 예언으로 이승만 박사는 하야하고 마는데 그 다음 일 년 정도 민주정부가 들어서고 그 다음에는 군사독재가 시작된다. 여기까지는 사촌동생인 한봉흠 전 고려대 교수에게 했다는 천구백오십구 년 즈음의 예언이고요. 천구백육십삼 년경 또다시 사촌동생에게 전했다는 예언이 있는데, 세 번째로 박정희 대통령과 육여사는 모두 총 맞아 객사할 수 있다고 말했다 합니다. 박 대통령이 죽고 정치적 혼란기를 거쳐 군사독재가 한 번 더 이어지고 이후 군인도 민간인도 아닌 어정쩡한 인물이 정권을 잡은 다음 금기를 지닌 사람들이 한 십 년 정도 정권을 잡는다. 여기서 어정쩡한 인물은 당연히 노태우 전 대통령을 말하는 것으로 보여지고요. 금기를 지닌 사람들은 양김, 즉 와이에스와 디제이로 보여진다고 책에는 나와 있습니다.
계속되는 예언을 보시면 금기 다음 정권은 목기와 화기를 지닌 사람이 연합한다. 목기와 화기를 지닌 연합팀이 정권을 잡았을 때 비로소 피를 흘리지 않고 남북이 통일된다. 통일이 이루어질 때 남쪽이 팔십, 북쪽이 이십 퍼센트 정도의 지분을 가지는 형태인데 통일이 되려고 하면 남쪽에 약간 혼란이 있다. 그 혼란은 전쟁까지 갈 정도는 아니며 각종 종교 사회단체에서 여기저기 지도자를 자처하는 사람들이 나타나서 사회가 혼란스러운 과정을 겪는다. 이 예언도 호흡을 길게 가지고 음미해보자면 어쩌면 지금 상황과 이다지도 흡사한지 저는 개인적으로 이 영상을 만드는 내내 소름이 가시질 않습니다. 보수를 표방하는 수많은 단체와 종교 지도자들이 극우, 극단 혐오주의를 스스럼없이 분출하며 보수를 참칭하고 있는 작금의 혼란상은 굳이 설명이 필요 없을 듯 합니다. 나라가 안정되고 나아가 통일까지 이루어져 젊은 세대들에게 꿈과 역량을 펼칠 수 있는 틈새가 열리길 학수고대하는 제 개인적인 뇌피셜을 듬뿍 담아서 말씀드려보자면, 첫 번째, 우선 전쟁까지 가지 않는다는 예언의 말씀에 너무나 큰 위안이 되며 지금의 혼란이 수습되어 조기 대선이 치러진다는 전제하에 다음 대통령으로 현재 가장 유력한 주자가 민주당 이재명 대표인 점을 감안하여 목기운과 화기운의 연합팀은 이재명 대표와 트럼프 대통령의 조합으로 저는 봅니다. 이재명 대표의 사주를 검색해보니 대부분 을유일주로 해석하고 있는데 목기운을 타고나 현재 화대운을 지나고 있고 트럼프 대통령은 기미일주이나 미토의 정화가 있고 사주 원국에 화기운이 팔팔하여 미중 정화가 살아있는 가운데 목대운을 지나고 있어 화기운이 충천하기 때문입니다. 비록 제 뇌피셜이지만 현실이 되길 두 손 모아 간절히 바라봅니다.
다시 두암 선생의 예언으로 돌아와 네 번째, 이천십 년을 분기점으로 해서 여자들이 임신하기 어려울 것이다. 그러니까 그 전에 될 수 있으면 아이를 많이 낳아야 한다고 하셨고, 다섯 번째, 앞으로는 딴따라의 세상이 된다고 하셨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직접 현재 목도하고 있는 상황이지요. 이것이 천구백육십 년대 예언이라니 믿겨지십니까? 여섯 번째, 한반도 남쪽이 물에 잠기고 서쪽 땅이 두 배쯤 늘어난다. 이에 관해 남쪽 지방이 물에 잠긴다는 말은 댐이 들어선다는 말이었고, 서쪽 땅이 두 배 늘어난다는 이야기는 서해안의 간척사업이 활발하게 진행된다는 사실을 의미했다라고 한봉훈 박사의 술해로 기술되어 있는데, 두암 선생의 예언을 다시 긴 여운을 가지고 해석해보자는 의미에서 이 또한 제 개인적인 폭풍 뇌피셜을 피력해보자면, 댐 몇 개로 땅이 물에 잠긴다는 인식이 상식적으로 우리에게 있는가, 또 댐이 남쪽 지방에만 국한된 것인가 하는 의문을 제기하며, 남쪽 지방이 물에 잠긴다는 말은 댐이 들어선다는 소규모의 의미가 아니라 혹시 일본이나 남중국해 아래쪽에 재난이 현실화되는 것과 아울러 기후변화에 대한 예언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 서쪽 땅이 두 배 늘어난다는 것도 새만금을 포함한 간척사업으로 우리나라 땅의 두 배가 늘어났다고는 우리가 전혀 상식적으로 생각지 않음을 볼 때 전라감사를 지냈던 이서구 선생의 예언을 다시금 소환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전 전라감사 이서구 선생 가라사대 때가 도래하면 수 저 삼십 장, 지 고 삼십 장, 즉 서해안의 바닷물이 삼십 장 밑으로 내려가고 육지는 삼십 장 올라간다는 뜻으로 서해안이 융기한다는 의미로 해석되는데, 영광 앞 칠산바다 일곱 개의 섬이 모두 육지의 산으로 변한다고 예언했다 합니다. 적어도 이 정도는 되어야 두 배 언저리에 가깝지 않나 개인적으로 생각해 봅니다.
저도 몇 년 전에 이 글을 처음 읽었을 때는 말도 안 되는 소리라 치부했었는데 최근 빙하기와 간빙기 등 지구과학을 토대로 서해 대평원과 한반도의 역사를 설명하는 학림티비를 시청하면서 아, 그럴 수도 있겠구나 라는 생각에 내심 감탄하였습니다. 물론 정역이니 후천개벽이니 이러한 난해한 논의와는 별개로 말입니다. 참고로 이서구 조상님은 서경 서문을 구천독하셨다 하여 이름을 서구라 했다는 이야기가 전해질 정도로 두암 선생님과 마찬가지로 귀신 통지하셨던 기인이셨음을 덧붙입니다. 일곱 번째 예언으로 선생 사후에 온 식구가 거지가 되어 거리에 나앉을 것이라며 대성통곡하셨다는 일화가 있는데, 과연 임종 후에 가세가 기울어 인사동 집을 비롯한 가산을 팔고 가족이 흩어지는 시련을 겪었다고 합니다. 여덟 번째 예언으로 자신의 죽음을 정확히 예측했다 합니다. 특이한 점은 자신의 생일, 생시에 돌아가셨는데 마지막으로 조용원 선생이 밝힌 두암 선생의 사주를 보시겠습니다. 자, 이 사주인데요. 선생은 중국에서 신해혁명이 발발한 천구백십일 년생이시고 오월의 갑목이라 물이 귀중한 중 지지 인오술 화국이 너무 기세등등하여 자칫 신주 갑목이 불에 타서 재가 될 위기에 처해 있으나 연간의 해수가 신주 갑목의 뿌리가 되어주어 목화통명의 틀이 되어주고 있고 또 사주 전체의 화기를 덜어주어 존재 자체로 매우 아름답습니다. 이 해수가 편인으로 좋은 작용을 하여 역시 자신의 일과 공부에 대한 고집과 집중력, 완벽주의로 귀결되었다고 보여집니다. 술의 천문성이 도드라져 격조 높은 우주와 인간의 공부를 하셨던 것이 아닌가 생각해보고 신묘 경인대운의 목화통명이 더욱 안정감을 이루었고 기축대운 무신년에 축오원진, 축술형, 인신충으로 목화통명의 본거지인 오화와 사주의 지지가 모두 흔들리고 무오월, 갑술일, 병인시에 사주의 병인, 인오술 화국이 병중하여 귀천하신 것이 아닌가 사료됩니다.
육십도 못 채우고 타계하셨는데 요즘 수명의 기준으로 너무 안타깝다는 생각이 듭니다. 끝으로 두암 선생과의 인연을 맺어주신 조용원 선생께 감사드리며 이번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